안녕하세요. 태경맘다육입니다. 오늘은 오월 삼일 오후고요. 어, 지금이 오후 세 시가 조금 넘었는데, 음, 오늘은 제가 어제 촬영을 해서, 어, 촬영할 계획이 없는데 오늘도 휴무거든요. <laughs> 휴무 때 뭘 하나 좀 찍어야 되는데 제가 또 근무를 계속하고 있으면 제가 영상을 한동안 못 찍기 때문에, 어, 휴무날 뭘 하나 좀 찍을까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거리다가 요즘 거리대 아이들은 좀 많이 보여드린 것 같고 잘 안 보여드린, 음, 아이가 뭐가 있을까 하다가 제가 여기 에어컨 실내기에 있는 풀분 아이들을 이렇게 좀 모아봤거든요. 풀분 아이들 요 바구니가 다이소 바구니인데 여기에 넣으니까 참 이쁘더라고요. 음, 요렇게 어, 얘네들 보여준 김에 좀 에어컨 실내기에 있는 아이들을 몇 개 또 가지고 와봤거든요. 이 마디바랑 요렇게 파랑새랑 몇 개 가지고 와봤답니다. 요렇게 제가 다 거리대랑 에어컨 실내기에 꺼내놓으면 유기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전체 샷을 이렇게 많이 안 비치는데 오늘은 위에가 조금 되기 때문에 전체 샷을 조금 비춥니다. 음, 많이 좀 텅텅 비었죠. <laughs> 어, 지금 휴대폰 배터리가 한 삼십 퍼센트밖에 없거든요. 음, 그래서 뭐 길게는 못 찍고 하다가 끊길 수가 있어요. <laughs> 요렇게 풀분 아이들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. 지금 화면이 어, 실내라서 지금, 음, 해가 저물어서 어두운데 요렇게 가까이 들이대면 <laughs> 얼굴이 좀 선명하게 나온답니다. 제가 겨울에는 이 풀분 아이들이 거의 두 배로 더 많았거든요. 많았는데 뭐 합식에도 많이 좀 심었고, 그리고 좀 아픈 아이들이 또 이쪽으로 음, 온 경우도 있고, 음, 요 아이부터 볼게요. 이 아이는 엣지 잘하고 자란 아이인데 이렇게 자구를 떼서 심었거든요. 음, 자구를 떼서 심었고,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롤리폴리 잎꽂이 잎이 달랑 하나였어요. 얘 모주가 누구냐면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 제가 잎꽂이 하려고 얘를 강제로 뗐거든요. <laughs> 떼가지고 요렇게 한 개가 요렇게 많이 나왔답니다. 하나가, 하나가 요렇게 많이 나오는 잎꽂이는 제가 처음 봤습니다. <laughs> 요렇게 롤리폴리 잎꽂이고, 자, 그리고 여기는 그린셔프. 얘는 모주는 죽고 죽을 때 옆에 자구가 조그만 게 하나가 있었는데, 어, 얘도 버릴까 말까 하다가 그냥 심었는데 조그만 애인데 거의 세 배로 커졌어요. 이 정도면은 되게 조그만 애를 심었었거든요. 그리고 홍등. 홍등이 제가 두 개 있었는데 얼마 전에 잎이 하나가 말라가지고 잎을 떼는 과정에서 이 아이가 위에 좀 심하게 들렸었어요. 들려가지고 아, 이왕 뿌리가 뽑힌 김에 그냥 일반 화분으로 옮길까 하다가 음, 요렇게 몽클 콩분에 요렇게 옮겨봤답니다. 아직 아, 별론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작은 콩분에 심으려다가 홍등이 조금 잎꽂이 중에서도 좀 특별한 <laughs> 아이잖아요. 색감이 예쁘고 얘가 그리고 또 비싼 아이였는데 요즘에 좀 가격이 많이 떨어졌죠. 어, 작년까지만 해도 얘가 좀 비싼 아이였잖아요. 그래서 제가 홍등이 좀 크고 나면은 제가 여기 몽클 콩분에 심어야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예상보다 조금 빨리 이렇게 옮겨졌네요. 여백이 많이 남아가지고 이 아이가 여기 계속 살아남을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얼굴이 안 커질 것 같은데 그래도 요즘 홍등이 지금 색이 많이 빠졌잖아요. 큰 애들이. 그래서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빨가니까 음, 너무 귀엽고 예쁩니다. 자, 그리고 얘는 아메치스 잎꽂이. 뭐 이 아이는 제가 잎꽂이를 좀 많이 했거든요. 많이 해서 요 아이는 저기 미니 걸이대에 좀 많이 심은 화분이 있잖아요. 요 아이 거기가 있고, 그리고 요 아이들은 백야. 백야는 얘가 외두인데 화분에서 형태가 이렇게 센터에 중앙에 있지 않고 옆으로 막 휘고 수형이 별로 안 이쁘게 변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 얘네들은 잎을 좀 떼고 좀 작게 만들어서 이렇게 풀분에 심었답니다. 백야. 자, 그리고 얘는 에스피고, 요 아이는 코사지. 코사지가 제가 얼마 전에 뿌리 커팅을 다 해가지고 그 심은 어, 화분에 심었잖아요. 제가 일거리대 심었는데 심고 남은 아이가 하나가 있었어요. 하나가 있었는데 그 애를 여기 풀분에다가 심어봤답니다. 코사지라는 아이. 이 아이가 몸값이 좀 나가요. 좀 비싼 아이랍니다. <laughs> 비싼 아이라서 절대 버릴 수가 없는 아이, 무조건 살려야 되는 아이입니다. 코사지. 지금 물 주고 좀 쩍벌이 되었는데 음, 다시 오므려 줄 겁니다. <laughs> 어, 이 아이는 아까 잇지 자랑고사고, 이 아이는 나이키. 나이키 이 아이가 일반 화분에 있었을 때는 참 못 났었거든요. 색감도 빨리 안 나고 했었는데 여기 풀분에 심으니까 요렇게 진한 보라 빛감을 내고 있습니다. 요 아이는 그 다유란 룰님이 선물해 주신 아이인데 음, 풀분에 오니까 얘가 좀 이쁘게 자리를 많이 잡은 것 같아요. 요 아이도 예쁜 화분이 있으면 제가 옮겨줄까 하는데 아직 집에 화분이 없습니다. <laughs> 어, 예쁜 화분이 없어요. 음, 근데 화분을 제가 새로 이쁜 걸 사면 얘네들을 심어야지 하는데 또 예쁜 화분을 사게 되면은 얘네들보다 조금 더 예쁜 아이를 시키게 돼요. <laughs> 시키게 되면 얘네들은 또 뒷전이거든요. 음, 이러다가 또 화분이 또 하나 또 비면은 이 중에서 또 이쁜 애가 골라서, 음, 그쪽으로 옮겨가는 거고, 이 아이는 레드벨벳. 음, 이 아이는 작년 여름에 정말 괴물로 웃자란 아이인데 버릴까 하다가 풀분에 심었더니 요렇게 예쁘게, 음, 변신을 했답니다. 얘가 완전 로켓이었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얘가 잎이 점점 떼지면서 중간 잎장이 요렇게 자리를 잡더라고요. 음, 이 아이도 여름에 해를 잘 못 보여주면은 정말 심하게 웃자란 아이 레드벨벳. 자, 이 아이는 에스피고, 이 아이는 아모르파티 뿌리 커팅한 아이고, 자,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얘가 스타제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물 반응을 계속 안 하는 거야, 일반 화분에. 그래서 얘를 또 뿌리 커팅을 해가지고, 어, 뿌리를, 어, 내리는 걸 보고 풀분에 심었는데 물 반응을 했거든요. 어, 얘가 원래 얘가 어, 요 안에 이렇게 자구도 나오고 있더라고요. 음, 풀분에 옮기고 이 아이가 많이 건강해졌답니다. 이 아이들도 지금 아픈 아이들이고, 음, 그리고 제가 오늘 <laughs> 분갈이한 아이가, 어, 라울. 라울이 제가 며칠 전에 얘네들 목대를 다 댕강했던 아이들인데 얘네들의 뿌리가 이렇게 너무 길게 나 있는 거예요. 옆으로 이렇게. 어, 너무 아파트 실내에서 키우기에는 너무 난해한 수형이라서 이게 킵장이면은 놔둬도 되는데 아파트에서는 좀 키우기가 좀 난해하고 해서 이렇게 댕강해서 이렇게 푹 심었는데, 어, 이게 목대 아이 보다가 얘를 보니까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어쨌든 잘 크겠죠. 어, 얘는 만약에 나가게 되면 거래대는 무거워서 못 나가고 뭐 에고 실내기 한 번씩 나갈 예정입니다. 자, 그리고 러블로즈 이 아이가 제가 앞전에는 뭐 폭탄으로 심었잖아요. 폭탄으로 심으니까 갈수록 수형이 너무 좀 난해한 거예요. 별로 안 이뻐가지고 요렇게 다시 어, 몇 개를 뺐어요. 몇 개를 빼가지고 이렇게 다시 심어봤답니다. 어, 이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. 너무 폭탄은, 어, 갈수록 수형이 안 이뻐지는 것 같더라고요. 옆으로 막 니고. 자, 이 아이는 아메치스. 음, 아메치스도 에어컨 실내에 좀 있다가 지금 들어왔습니다. 음, 요 아이들. 음. 요 아이는 지금 이제 에어컨 실내기에 어제 한번 나갔거든요. 너무 색감이 너무 배추여서. 이 아이는 마디바. 아, 마디바는 이쁩니다. 짱짱하게 물 반응도 하고 이쁘고. 그리고 파랑새. 파랑새가 저희 집에 네 개가 있는데 두 개는 지금 회사에 가 있고, 회사의 작은 테라스에 두 개를 가-, 제가 갖다 놨고, 음, 집에는 두 개를 키우고 있답니다.
자, 여기 이 아이가 이 아이가 어디 있었냐면은 요 화분에 있었죠. 요 화분에 큰 대품으로 파랑새가 있었는데 이 아이를 제가 뽑으면서 잎을 많이 뜯었어요. 잎을 뜯어서 얼굴을 좀 작게 해가지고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심었거든요. 음, 요렇게. 자, 그리고 뭐 그 외에는 아, 한연망 얘 좀 뿌리 커팅한 아이고, 음, 그 외에는 요렇게 했답니다. 여기 에어컨 실내기에 나갔다가 들어왔다가, 근데 거의 실내에만 있어가지고, 음. 자, 요 아이도 지금 이거리 됐다가 안으로 체인지된 아이고, 아, 이 아이는 어, 레드몰로, 음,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. 아직까지 날씨가 그렇게 많이 덥지가 않아서 괜찮은데 이 아이들이 잘 버텨줄지. <laughs> 자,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고요. 음, 자, 오늘도 어, 즐거운 오후 시간 되세요. 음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